안녕하세요, 착한형 오이군입니다. 오늘 저희 착한형 오토바이 또 신규 입고 여섯 대 바이크 준비해봤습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모델입니다. 인디언 모터사이클의 챌린저 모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식이고 주행거리가 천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습니다. 자, 판매가 삼천육백오십만 원입니다. 상태 한번 체크해볼게요. 먼저 전방 라이트와 그리고 프론트 페어링이 옛날에 건담의 자키를 연상시킨 듯한 아주 세련되고 멋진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프론트 휀다 위쪽으로는 인디언 마크의 이런 형상이 인디언 전유의 그런 아이덴티티를 잘 보여주고 있죠. 자, 엔진룸 그리고 기름 탱크 거의 신차급인 만큼 신차와 동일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옵션으로는 여기, 어, 멀티 등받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블랙박스 이 채널로 해서 앞뒤로 모두 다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알루스 무선 충전 거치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핸들 inch up 되어 있습니다. 순정 핸들도 같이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고, 걱정 없이 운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기름탱크 옆으로도 아직 여기 필름도 떼지 않은 아주 신차급 차량이라는 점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모델입니다. 캔암의 라이커 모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식이고 주행거리가 이만 육백 킬로미터입니다. 자, 판매가 천사백만 원입니다. 라이커 모델 지금 보시면 캔암의 전유죠. 이 프론트의 앞 타이어가 양쪽으로 이렇게 삼발이로 되어 있기 때문에 넘어질 일이 없는 제트스키 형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당히 매력적이고 도로 위에서 시선을 한 번에 받을 수 있는 파격적인 디자인의 모델이라고 볼 수가 있죠. 옵션으로는 뒤에 사이드 박스 한쪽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 이 채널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다음 휴대폰 거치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도, 어, 스크린 연산 키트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 모델입니다. 야마하의 엠티 공삼 모델입니다. 이천이십 년식이고 주행거리가 만 사천 킬로미터입니다. 자, 판매가 사백오십만 원입니다. 다음 모델입니다. 할리데이비슨의 브레이크아웃 일일사 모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식이고 주행거리가 이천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는 신차 차량입니다. 자, 판매가 이천육백만 원입니다. 다음 모델입니다. 혼다의 씨비알 육오공 알 이크러치 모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식이고 주행거리가 사천육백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습니다. 자, 판매가 천백팔십만 원입니다. 다음 모델입니다. 할리데이비슨의 팬 아메리카 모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식이고 주행거리가 오천백 킬로미터입니다. 자, 판매가 천삼백만 원입니다. 이 차량 신차가에 대비해서 천삼백만 원이라는 아주 파격적인 금액이 나왔습니다. 너무나도 저렴한 금액이기 때문에 에볼루션 맥스 엔진의 팬 아메리카 모델 한번쯤 생각 중이시라면 한번 생각을 해볼 만 하겠네요. 오늘 이렇게 신규 입고된 여섯 대의 바이크 알아봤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